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일빠 페페입니다. 예. 오늘은 제 지적인 호기심이 과연 좋은 결과를 불러올지 아니면 안 좋은 결과를 불러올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먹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술안주라고 해야 될까요? 대표적인 아이들 좋아하는 떡볶이 뽀로로, 그리고 또 여기 뽀로로 다음으로 요거 빠지면 아이들 섭해하죠. 예, 아이들 좋아하는 상어 떡볶이, 요렇게 어, 일곱 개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은 뽀로로 같은 경우는요, 여기 구성도가 짜장, 짜장, 그 다음에 매콤 떡볶이, 크림 떡볶이, 이렇게 사종으로 좀 되어 있고요. 상어는요, 빨간 떡볶이, 그 다음에 여기 짜장 떡볶이, 예, 그리고 여기 궁중 불고기 맛이라고 차별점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제품에서 매운 떡볶이하고 짜장 떡볶이는 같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궁중 떡볶이, 그리고 여기는 크림 떡볶이, 이런 좀 차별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많이 고민했어요. 푸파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일곱 봉, 일곱 개 빨리 먹기 이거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어른 입맛에서 먹어보고 아이들 입맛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나. 하물며 제가 그 철봉에 매달려서 거꾸로 매달려서 먹고 품평을 한번 해볼까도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결론은 뭐냐, 그냥 술방을 하는데 술안주하고 한번 궁합이 잘 맞는지, 아이들이 먹는 떡볶이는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서 한번 그렇게 풀어갈 볼 예정입니다. 최대한 많이 먹어볼 건데요. 우선은 포장지는 좀 더 이렇게 여기 뽀로로 떡볶이가 뜨거운 물 이렇게 안 쏟아지게끔 포장은 더 아이들 그 생각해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여기 뭐 숟가락이나 없나? 전 여기 뚜껑 열면서 여기 이제 뭐가 나오냐면 뭐 티스푼이나 아니면 뭐 이쑤시개 이런 게 들어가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뽀로로 스티커가 <laughs> 있습니다. 득템했네요, 득템. 꼭 왠지 조카 거 뺏어 먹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삼촌 이거 먹으면 안 돼. 나 내일 일어나서 먹을 거야 하고 있는데 짓궂은 삼촌이 몰래 조카가 자고 있는 동안에 조카 걸 싹 뺏어 먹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솔직히 다른 짜장이나 떡볶이는 솔직히 그냥 궁금하진 않았어요. 어른인 제 입장에서는. 딱 요게 하, 뽀로로에는 없어요. 근데 상어에는 있어. 궁중 불고기 맛. 요거랑, 그리고 또 요거는 또 의외로 상어에는 없어. 하지만 뽀로로에는 있어. 크림 떡볶이 무슨 느낌일까 상당히 궁금했어요. 짜장부터 갈게요. 짜장. 짜장. 뽀로로. 우선은 뽀로로는 일 분 십 초 전자레인지용이에요. 떡 한 봉에 소스 하나, 일 인분 백십 그램. 그러면 거기에 대항마는 다 똑같아요 하는데, 음, 양은 뭐 솔직히 백십 그램이나 백삼 그램이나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도 다양한 야채 토핑으로 더욱 풍성하게 이렇게 경쟁사하고의 그런 차별점을 알리기 위해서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맛이겠죠? 음, 흔히 짜파게티 맛, 짜파게티 국물, 뽀로로는. 그거에 비해서 상어는 음, 이것도 의외네. 솔직히 좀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용인가 봐. 전자레인지용이에요. 국물 맛은요, 우리가 흔히 먹어봤던 맛으로 따져보면 음, 뽀로로가 국물은 흔히 우리가 먹었던 그런 맛이 좀 나고 있습니다. 네, 그거에 반해서 음, 상어의 떡볶이는, 짜장 떡볶이는 상당히 좀 심심해요. 진짜. 어우씨, 이, 이, 이런 맛이었구나. 아, 이제 떡볶이 매운 걸로 접근 한번 하겠어요. 참 매운 걸로.
음, 고춧가루 향내 그게 좀 나요. 뭐 어른 입맛에는 좀 심하긴 한데 그래도 어, 좀 약간 칼칼한 감은 있네요. 음, 이거는 진짜 떡볶이 국물, <laughs> 매운 떡볶이 국물보다는 아이들 치킨 같은 거에다가 소스 그 발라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떡볶이 이거 익혀갖고 <laughs> 이 소스는 <laughs> 찍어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 이번에는 궁중 떡볶이랑, 그렇지, 크림 떡볶이. 요거는 궁중 불고기 맛. 아, 음, 이것도 <clears throat> 예. 아, 크림 파스타. 크림 맛. 아, 떡볶이입니다. 크림 맛 떡볶이. 자, 맛은 음, 크림 스프. 크림 스프 맛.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다분히 고르는 거 제 취향입니다. 제 취향. 예. 우선은 제 일빠가 예, 선택한 어, 승부. 자, 짠! 짠! 자, 여기 보시면 뽀로로 짜장 떡볶이 대 여기 상어 떡볶이. 저는 일빠는 뽀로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뽀로로. 이게 저도 이게 짜파게티나 기존에 먹던 그 짜파게티 소스에 길들여져 있을 거 아닙니까? 상당히 그 맛에 익숙해요. 근데 이게 좀 더 제 맛에는 맞고요. 아, 전 맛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입맛에 맞는 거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떡볶이인데, 아, 떡볶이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중에서 아, 일빠가 골라서 먹으라고 하면 저는 또 이렇게 뽀로로, 또 네, 뽀로로 이 대 영인가요? 아, 아. 왜냐면 이것도 좀 더 이렇게 떡볶이 중에서 좀 더 매콤해요. 두 개 중에서 매콤한 걸 따지자면 뽀로로가 더 매콤합니다. 네.
아, <clears throat> 상어는 글쎄요, 그냥 <clears throat> 객관적으로 볼 때 제가 아이가 있으면 <clears throat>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그리고 <clears throat> 유아원 다니는 아이들이 있으면 맛대 맛을 비교하고 싶은 느낌인데, 어, 상어는 좀 더 아이용, 좀 더 어린 친구들용이라면 뽀로로는 조금 그 상어 먹는 친구들보다 좀, 좀 나이대가 몇 살 더 있는 <coughs> 그런 친구들인 것 <coughs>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빼고요. 자, 궁중떡볶이하고 크림떡볶이 중에 뭐 먹을래 그러면 저는 크림떡볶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크림스프 우리가 흔히 먹는 음, 그 맛에 익숙해요. 근데 여기는 어, 돈가스 같은 거 우리가 시켰을 때 그 돈가스 소스 찍어 먹는 거 있죠. 딱 그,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일빠가 고른 거는 뭐 상어가 맛이 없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상어는 좀 어, 뽀로로 먹는 친구들보다는 좀 더 저학년인데 좀 아이들 입맛, 좀 그런 쪽에 아이들도 익숙해요. 뭐 떡볶이가 됐든 짜장이 됐든 여기 <clears throat> 궁중 불고기 맛이 됐든 익숙한데 이걸 떡볶이 소스로 좀 녹여서 이렇게 내놓은 거고, 뽀로로용 짜장, 떡볶이, 크림 파스타는 조금 어른들도 쉽게 입에 이렇게 맛을 본 맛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식었잖아요. 그래서 잠깐 좀 자리를 비우고 전자레인지로 좀 돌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병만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병만 딱 먹고요. 방제에 맞춰서 과연 이게 술안주가 될까? 그나마 다행인 건 국물이 있어서 <laughs> 다행인데, 아이, 회오리가 안 되네. 네, 뭐 됐다고 칩시다. 미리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 이거 뚜껑으로 써. 어우, 맞다. 요 용도의 새로운 발견. 뚜껑으로 써도 돼. 뚜껑으로. 이렇게. 오, 씨야. 음.
<clears throat> 제가 너무 어른이 됐나봐요. 아이들 입맛에서 접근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도 조합이 안 맞는 건가? 자, 짠! 아, 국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이들 간식 가지고 장난치는 건 아닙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오늘은요, 그 아이들계의 대표적인 동요 상어 뽀로로, 와, 거기에 어울리는 떡볶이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언박싱을 한번 해봤는데요. 절대 술안주 아닙니다. 아이들, 아이들 맛에 이렇게 양보하세요. 와, 진짜. 아우, 술안주는 아니야. 이건 술안주는 아니고 그냥 가끔 이제 좀 그런 건 있겠죠. 아이들 그 양이 좀 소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큰 거, 뭐, 아, 떡볶이가 먹고 싶은데 솔직히 큰 건 다 못 먹겠어. 배부를 때 있잖아요. 땡기긴 하는데 그럴 때 간식 삼아 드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일빠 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